아, 지금 아홉 시 다 됐습니다. 아홉 시 다 됐고, 지금 우리, 저, 요번에, 와, 이게 무슨 구간 마라톤 되죠?
제오십이 회 대통령기 전국 통일 구간 마라톤 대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지금 출발하려고, 이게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가죠?
여기서 지금 경향신문사에서 육십사, 육십육 점 구 킬로미터 약 한 임진강까지 지금 칠 구간에 나눠서 뛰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지금 시범, 시범 하는 거죠? 연습 푸는 거죠?
예, 지금 출발 오 분 전에 각 팀별로 지금, 어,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제가 출발하죠.
아홉 시 정각에 출발입니다.
지금 이거 이래서 지금 몇 년 동안 했죠?
지금 오십이 년도니까 역사가 참, 상당히 깊고요. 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해서 이게 맨 처음에 만들어진 겁니다.
예. 예. 그렇습니까? 그리고 저, 지금 이제 아홉 시 정각 출발하면 몇 시까지, 이거 몇 시간 더 올라갑니까?
지금 예상은 한, 한 열두 시 정도면 두 시간 정도 하면 다 끝나게 돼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여기는 오늘, 우리가 오늘, 저, 우리가 날짜 오늘 사 일이죠?
지금, 네.
구월 사 일이죠?
네.
예.
지금 현재 이게
지금 선수들 출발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출발하려고. 이라고 통일, 저, 통일 전망대까지 올라갑니다. 통일 전망대까지. 저는 오늘 여기 왜 왔냐? 경기도 육상연맹 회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왔습니다. 왔고, 선수들 오늘 비도 오는데 좋은 결과 있, 있지 않겠습니까? 출발 준비합니다. 아, 지금 두 번째 지나고 갑니다. 두 번째 지나갑니다. 순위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국전력, 한국전력, 한국전력 화이팅! 한국전력 지나갑니다. 아, 지금, 아, 우리 경기도가 보이네요. 경기도가 지금 우리가, 저, 고등, 고등, 공부에서 일 등입니다. 고등부. 경기도 화이팅! 경기도 화이팅! 경기도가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경기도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쭉쭉 지나오고 있습니다. 아, 국민체육진흥공단이 지나가네요. 아, 지금은 선두가 오고 있습니다. 선두, 선두가 있는데, 보자. 여기는 실업팀, 실업팀입니다. 실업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실업팀, 왜냐면 충청, 충청도, 충청도청이네. 화이팅! 아, 지금 경기도가, 경기도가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경기도 일 등 들어오고 있습니다. 경기도, 경기도가 고등, 고등부에서 경기도 일 등 했습니다. 아, 여러분 건대에서 일 등 했습니다. 건대.
열심히 해요, 선생님들. 육상경기연맹 저기 뭐야 마라톤 위원장님으로 이번에 선정돼가지고 또 대한민국
우리 배옥자 분은 옛날에 유명했던 분입니다. 대한육상연맹 배옥자 부회장님께서 한마디 해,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요번에 건대에서 일 등 했습니다. 건대. 건대에서 일 등 했습니다. 일 등은 혹은 소감?
네, 어, 감사합니다.
일 등이 좋아요, 안 좋아요?
네.
좋죠?
네.
이십 몇 년 만에 요번에 경기초고가 다섯 분, 다섯 분 선발됐고, 그 다음에 그 정, 전국 고등학교가 한 분 선발됐죠? 요번에 우리 이십 몇 년 만에 우승했다 하던데 고생 많았습니다. 특히 선수들 고생 많았고, 고생했죠? 제가 아까 약속했죠? 일 등 하면 오늘 일 등에는 우리 그 저 선수들 이십만 원씩 내가 용돈 드릴게요. 용돈 들고 후보, 후보는 십만 원. 그래가지고 집 맛있는 거 사 먹어.
네.
우리 교장님, 교장 선생님도 항상 해주고, 감독님들도, 감독님이 잘해야지, 잘해야지 선수가 이만 올라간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특히 제일 고생 많은 사람 지도자분. 아, 지도자분 한마디 해주세요. 우성 후보.
고생하셨습니다.
야, 고생 많았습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